안녕하세요, 가원입니다. 오늘은 중국어 기초 중의 기초 병음 소개해보려고 했는데요. 병음 못하면 성조도 공부하기 어려워하실 거니까 이번 영상 꼭 잘 챙겨봐주세요. 처음에 중국말에 병음이라는 개념이 없었는데 어, 한자가 너무 많이 많다 보니까 한 글씨가 또 여러 가지 발음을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발음 공부 보조하려고 이렇게 성조하고 병음을 만들었습니다. 그냥 중국어의 알파벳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일단 전체적으로 병음 뭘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중국어 병음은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. 어, 첫 번째는 성모예요. 성모는 약간 한국어의 초성 같은 건데 이 성모에 따라 한자의 첫 발음을 정할 수 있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운모예요. 운모는 약간 한국어의 가나 다라 마바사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운모에 따라 이 한자의 발음을 구체적으로 정할 수 있는 거 운모예요. 근데 이 운모도 단 운모, 복 운모, 전비 운모, 후비 운모, 특수 운모까지 총 다섯 가지 있는데요. 어, 여러분 여기까지는 너무 어렵다, 너무 복잡하다 라고 생각하실 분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왜냐하면 중국어 알파벳은 그냥 한국어 알파벳보다 열두 개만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시면 금방 다 외워질 거예요. 방금 말씀드렸던 성모하고 운모 이 두 가지를 이어서 하면은 여러 가지 조합이 생길 거잖아요. 그게 바로 한자의 발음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전체 음절 인식이에요. 이거는 그냥 어떤 한자의 발음이고 어, 이어서 읽을 필요 없어요. 그냥 외우시면 돼요. 그럼 오늘은 성모부터 시작할까요? 성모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초성이잖아요. 중국어의 초성은 총 스물세 개 있는데요. 이제 저와 함께 하나하나 다 읽어봅시다. 여기서 제 입 모양이 꼭 주의하시고 어, 되도록 제 발음을 따라하세요. 이 세 개는 입술이 다물고 다시 열어주세요. 세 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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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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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, 머, 머. 다음에 이거는 살짝 어려워할 수도 있습니다. 제 입 모양이 잘 보세요. 입이 살짝 벌리고 이가 아래 입술에 닿아야 돼요. 푸, 푸, 푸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다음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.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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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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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너. 자, 입 모양이 안 변하고 러, 러, 러. 자, 다음 발음들은 입이 크게 양쪽으로 벌리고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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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치, 치. 마지막 시, 시, 시. 엄청 쉽죠? 자, 이 다음 네 개 찌, 치, 시, 을. 이것도 어려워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딱 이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어려울 거 없어요. 자, 입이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가 꼭 다물고 있어야 돼요. 자, 이렇게 한번 발음하세요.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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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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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, 을, 을. 이렇게 하면 됐죠. 이 다음 세 개는 입이 살짝 벌리고 이발 다물고 살짝 부드럽게, 아까 전에 그 세 개보다 살짝 더 부드럽게 발음하세요. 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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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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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스, 스. 엄청 쉽죠, 이거? 여기까지는 마지막 두 개 조금 더 힘내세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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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 우. 자, 여기까지는 성모편이 다 끝났습니다. 정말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. 어, 저희가 방금 연습했던 거 그 중에 f, l, zh, ch, sh, r, z, ц, s 이 아홉 개는 많이 어려워해도 많이 연습해요. 금방 나아질 거예요. 어, 중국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좋아하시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 봐요.